경우라도 우리가 어, 목표하는 바를 어, 설계해서 실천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어, 연습해 봤습니다. 이것이 음, 앞으로 여러 분야에서도 할 수 있고, 우리가 만다라 기법만이 아니라 또 다른 어떤 그런 부분을 우리가 방법을 개발해내고 어, 여러 사람들이 쓸 수 있게 우리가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만 안주하는 게 아니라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하고 그다음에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 사람에게 전부 다 우리가 필요한 것이 행복인데, 그러면 절대적인 목표를 행복이라고 일단 정하고요. 그러면 행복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크게 봤을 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일단 여덟 가지 부분으로 나눠 가지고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측면을 어떻게 갈 것인지, 그 다음에 사랑이 잘 돼야 행복해질 수 있고, 또 금전적인 재원이 있어야지 또 표시도 할 수 있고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배려심, 그 다음에 이제 지혜를 어떻게 행복과 연관 지을 건지, 인간관계에선 건강이 유지돼야 되고 행운을 어, 따를 수 있는 그런 심성을 개발하는 거, 이렇게 여덟 가지를 잡아봤습니다. 첫째, 신앙에 대하여 보면은 어, 첫째는 어, 신앙은 우리가 어, 아는 거를 남에게 에, 강요가 아니라 그 전달하는 그런 의미의 전도, 그 다음에 이제 어, 신앙에 의해서 정기적인 그 마음을 어, 기도하는 자세, 그 다음에 겸손을 어떻게 기를 건지, 그 다음에 어, 남을 이해를 하고 하는 마음, 그 다음에 가족 내에서의 어떤 어, 행복, 그 다음에 교제, 지속성, 비움, 이렇게 해서 신앙적인 부분을 여덟 가지로 이렇게 또 나눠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사랑에 대하여는 어, 나눔, 순수, 완성, 열정, 관용, 축복, 꿈, 노력, 이렇게 해서 이런 요소들이 사랑이라는 주제에서 어, 뒷받침해서 행복을 어, 갈 수 있다고 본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음, 재원은 우리가 이제 어, 경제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서 어떻게 재원을 잘 관리할 건지, 그 다음에 이제 경험, 장기적으로 어떻게 볼 건지, 검소하게 생활하고 어, 재원을 쓰는데도 좀 저기 필요한 것만 쓰는데도 인내, 그 다음에 공부하고 설계하고 만다라트 어, 기법을 어, 적용해서 해보는 그렇게 잡았습니다. 건강에 대해서는 일반적이기 때문에 일단 생략을 하고 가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 다음에 이제 행운을 가져오는 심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 긍정적인 마인드를 늘 갖는 거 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기부를 음, 크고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부하는 자세, 축복, 기원, 지속성이고 봉사하고 최선을 다하고 늘 어, 실질적으로 속마음까지 웃는 마음으로 어, 갖는다면 행운이 오지 않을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혜 측면에서는 우리가 어, 독서를 통해서 어, 우리가 직접 체험하지 못한 부분을 독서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음, 교제를 통해 가지고 어, 이거는 이제 서로 사람들하고 서로 이제 이해관계 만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술, 여행, 종교, 멘토, 심도, 명상 이렇게 해서 이제 지혜라는 항목을 어, 깊이 감으로써 행복에 갈 수 있다는 걸 잡은 거고요. 마지막으로 어, 배려심을 기르는 것이 또 행복에 접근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수용하는 자세, 또 배려에 대한 철학, 공감, 축복, 칭찬, 친절, 낮은 자세로 가고, 그다음에 모든 사람들과 이렇게 하모니를 이루고 같이 상승된 것을 갖다가 추구해보자 하는 마음, 이런 것이 하나의 배려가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전체 행복이라는 주제를 가기 위해 가지고 여덟 개 대분류를 한 다음에 대분류 여덟 개마다 또 여덟 개씩 이렇게 항목을 해서 적었고요. 여기에 대한 어, 세부적인 실천 계획은 어, 각 분야별로 어, Y축에는 육십사 개 항목을 적을 거고 X축에는 기간을 적어가지고 요거를 항목별로 할 수 있는 수치화를 해가지고 하도록 어, 해보겠습니다.
아, 질문 저도 할까요?
네.
어이, 저희하고 어쩜 이렇게 <laughs> 같은 시간에 틀리게 저렇게 어, 어, 어려운 부분이에요. 저런 부분들이 추상적인 부분들을 저렇게 다, 다 끄집어내셨는지 굉장히 훌륭하십니다.
네, 네,
이제 하는데 아, 어, 이렇게 잘 어, 어, 써내셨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실천 방안에 있어서는 어, 인간관계에 대해서만 좀, 좀 설, 인간관계에 대해서만 조금, 예, 조금 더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이거 해볼까요? 예. 어, 일단 행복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이 사회 속에서 사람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많기 때문에 에, 물질적이고 어떤 내용에도 있지만 특히 정신적이고 인간관계가 중요하다고 봐서 잡은 겁니다. 거기에는 에, 모든 사물을 정성스럽게 어, 대하는 자세와 그다음에 이제 사람과에도 이제 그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음, 소셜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의사 전달하고 표현을 하는 거, 템포를 조정해서 하는 걸 했고, 그다음에 어, 어떤 일이든지 어, 신뢰를 할 수 있게 상대가, 그죠? 한번 약속, 지키고 약속한다든지 이런 걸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경조사가 있으면 또 거기에 어울리게 하는 정도를 잡은 거고, 그다음에 이제 음, 어떤 행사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 참여를 하고, 그다음에 매사에 대해서 배려심을 갖는다면은 어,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지 않겠나 보고요. 그다음에 음, 사람은 자연현상으로서 시간이 지나면 어, 소멸하고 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이치를 이해하고 어, 어른들을 어, 이렇게 대해주는 그런 마음, 경로. 그다음에 이제 음, 사람 간의 어떤 관계를 하기 위해서 어떤 사귀고 좀 잘 관계를 가질 수 있게 하는 거. 그래서 여덟 가지를 인간관계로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매우 매우 잘하셨습니다.